무예를 연마할 곳이 없어서 고민 중인 걸 어떻게 알았어? 간편한 텐트와 배낭. <laughs> 수행하기에 적합한 곳이야. 집 근처에 이런 장소를 마련하다니 좋은 생각이네. 정말 고마워.
뭔가 익숙한 느낌이에요. 메모를 좀 봐야겠어요. 맞아요. 약초를 캘 때도 이런 곳에서 쉬었어요. 여기도 거기처럼 안전하네요. 고마워요.
<laughs> 높은 하늘과 심연의 달을 탐구하기 위해 쏟은 이 정성을 본 황녀가 똑똑히 보았노라. 끝없는 여정에 오른 여행자여, 이 낙원에 열정의 흔적을 남기도록.
모험가 스타일의 야영지를 좋아하셔서 많이 지을수록 좋다는 말씀입니다.
이 텐트 품질이 제법 좋은데? 그리고 바닥에 있는 배낭도 엄청 비싼 한정판이잖아! 베니 모험단에서 이런 장비를 지급할 수 있다면 단원 모집쯤은 문제 없을 텐데. 아, 아 그냥 해본 소리야. <laughs> 신경 쓰게 했네. 미안.